또, 또 무서운 얘기 또 있어요?
네, 저기 아까 얘기하다가 이렇게 왔는 김에 얘기 다 해줄게요.
네.
그 도서관에서 있었던 일인데, 하나 얘기를 먼저 서두를 깔고 얘기한다고 하면은 아까 내 거도 그렇고 보면은 이제 음양오행 중에 물에, 물 옆에 물이 많으면 그 약간의 이제 그 귀문이 열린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지금도 이제 제가 생각을 해보면은 거기의 느낌이 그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도서관이 이제 여기가 이렇게 큰 내리막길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 이만큼 그 뭐지? 미나리밭. 미나리밭이, 미나리가 있으면 한 폭이 이만큼, 이제 물 높이가 이만큼 되고 물, 미나리가 꽉 차 있어요. 물이 가득이 있겠죠.
네.
가득 있는데 여기 이렇게 길이 하나 있는데 여기 또 아파트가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조금 떨어진데 해봤자 뭐 한 삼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이제 건물에 도서관이 있었어. 그 공부할 수 있는 도서관.
네.
보통 옛, 지금 도서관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요즘엔 좀 개방형으로 이렇게 많이 되어 있는데, 그때는 뭐였냐면 높이가, 높이가 한 이 정도 높이, 높이가 되고 여기 칸막이 한 이 정도 칸막이 백, 천이백, 천사백 정도 되는 칸막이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 지금 이렇게 하면은 안 보여.
네.
맞죠?
네, 안 보이죠?
그, 그런 도서관 아시나 모르겠다.
네.
근데 안 보이는데 도서관의 이제 <clears throat> 구조를 얘기를 하면 입구가 있고 여기 그 프런트, 프런트 있었고 여기가 이제 휴게실 있고 복도였고 여, 여기 여, 여기 여자, 여자였나? 여, 여기, 여기 여자고 여기 남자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안에 이제 여기 문이 이렇게 있겠죠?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그리고 여기 창문이 있었어. 그리고 나는 이제 여기 입구 쪽에 있었죠. 여기 제일, 여기 제일 끝분, 여기 끝줄에, 끝줄이 있었죠.
네.
옆에서 이렇게 빼꼼 보면은 뭐, 사람, 이제 사람들이 보이죠.
네.
하, 그것도 뭐 시험 기간이고 하고 난 공부하는 스타일 아니고, 애들 뭐 친구 도서관 가고 뭐 하고 하니까, 아, 막 미친 거 뭐 하기 싫고, 뭐 공부한다고 하고 하면 됩니까? 뭐, 그, 뭐 공부하기 전에 뭐 책상 정리, 뭐 정리, 뭐 하고 있다가, 그때 시간이 몇 시였나? 한 여섯 시쯤 됐을 거예요. 여섯 시쯤. 해가 어둑어둑 이제 질라고 할 때쯤. 그래갖고 공부도 안 되고 뭐 하면 보통 이, 이거 많이 하잖아요, 애들.
어, 어우, 많이 하죠, 많이 하죠.
<laughs> 어, 이거 많이 하잖아요. 예. 어, 공부 안 해요. <laughs> 막 이거 많이 하잖아요. 하고 있다가 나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거 한 이쯤, 이쯤에서 막 즐기잖아.
네, 그죠.
이제 그, 그, 딱 영, 영 점, 딱 이, 그 무게 영 점 됐을, 막 하고 있는데, 그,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끝줄이니까 내가 여기서 살짝만 보이면 복도에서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네, 넘어지기 시작하는. 보이죠?
근데 아까 내가 창문이 있다고 그랬잖아.
네.
창문이 보통 이제 커튼 보면 흰색 커튼이잖아, 보통. 흰색 커튼 바람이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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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약간 그게 그때 이제 요렇게 이렇게 하다가 순간 뭔가 봤어. 오, 너 뒤로 넘어질 뻔 하다가 이렇게 딱 봤어. 봤는데, 아우, 씨발. 커튼이 한복, 흰색 한복 치마로 보이는 거야.
커튼이.
어. 벽면 쪽이라고 바람이 싹 흩날리, 흩날리는 게 하면서 한 이 정도 크기의 손, 내 손바닥 크기만한 꽃신 있죠.
꽃신.
꽃신.
네.
꽃신 두 개가 해 있는데 이게 꽃신만 봤어. 꽃신이 있, 있는데 바닥에 안 닿아 있었어.
그건 공중에 떠 있다는 거죠.
예. 네. 이걸 보고 어 하다 어 하다가 이게 더 봤어. 정확하게 봤어. 정확하게 꽃무늬가 있었거든. 꽃무늬까지 있는 것도 봤다고. 빨간색을.
어.
근데 보통 우리가 흔히 하면은 귀신이 발이 없다고 하잖아.
그죠?
얘는 발이 있었어. 오, 야. 오, 하고 내가 딱 봤는데 다시 또 봤지? 바람이 흩날려가지고 커튼이 날린 건데 그냥 꽃신, 나는 분명히 봤는데 꽃신인 거야. 다시 생각해도, 지금도 생각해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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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도 꽃신이 분명 맞아요. 두 개 공중에 떠 있었고 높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에 떠 있었고 여기에 꽃신이 이렇게 떠 있었고 지금 이게 바닥이라고 하면 이만큼의 높이에 꽃신이 있었고 꽃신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발이 이렇게 돼 있는 모습에 이렇게지. 발이 꽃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위에 커튼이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커튼 경계선이 똑같았거든. 근데 근데 이 커튼이 봤을 때 아 씨발 그 커튼이 여자 한복 있죠. 한복으로 보였거든. 근데 그때 다시 봐도 한복이랑 비슷한 주름이잖아요.
주름, 그렇죠.
주름도 거의 같고, 응, 그래갖고 너무 놀래가지고 헉헉 하다가 그때 이제
네.
공부를 하려고 해도 못했죠.
아, 못하지.
근데 친구들 이제 그때 친구가 세 명이, 남자애 세 명이 있었는데 한 명이 진짜 공부 잘했던 애고, 두 명, 나머지 한 명도 잘했던 애고, 한 명은 조금 잘했던 친구. 나는 뭐 그냥 얘 따라다니는 친구. 어, 공부하려고. 그래서 다시 집, 그때는 이제 좀 나, 나도 이제 공부하다 텐션 올라오는 때쯤인데 그날따라 공부 너무 하기 싫어하고 이렇게 봤던 거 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친구한테 물어봤어. 야, 너 여기서 부슥부슥하는 거 못, 못 느껴봤냐고 할까? 간혹 그런 얘기, 그, 그런 거 있지. 야, 도서관에 뭐 그런 얘기 많다, 아이가. 그래서 그 애들끼리 또 쑥닥쑥닥 쑥닥거리죠.
네.
이제 해가 이제 조금씩 나 일곱 시쯤. 그리고 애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얘기하다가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혼자 있을 때 그런 얘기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 하는 얘기는 그래. 모르, 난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그 도서관에, 도서관에서 이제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뚜둑 뚜둑 하는 이제 가구가 뒤틀리는 소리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그 과학적으로는 그, 그런 얘기를 하더라. 저기 습기를 머물, 머금어서 약간 뒤틀리는 소리인데 이제 습기가 왜, 왜 많겠어요?
아, 움직일 수 있지. 예.
옆에 미나리, 미나리 밭이 있으니까. 내가 지금 현재적으로 내 나름대로 과학적으로 나름 생각한다고 하면 이 미나리 밭하고 또 약간 습한 날이었고, 그래서 좀 그랬었지 않았을까 하는 얘기예요. 이 얘기, 이야기는 여기가 끝이고, 친구들끼리 흔히 하는 얘기가 이제 뚜둑뚜둑 할 때 그때 이제 귀신들이 많이 움직인다. 왜냐면은 이제 그 밟고 다녀가지고 사람 머리를 밟고 다녀가지고 뭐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이게 또 다른 얘기기는 하지만은 그 그때 좀 예민하고 약간 귀신에 많이 눌린 건 아닌데 같은 꿈을 계속 꿨어.
가위 눌리는.
가위 눌린 건 달라, 가위 눌리는 건 완전 달랐고, 귀신이 눌리는 저기 귀신이라기보다는 아, 제일 작은 이게 갑자기 뭐 다른 얘기로 한 맞았던 다른 얘기를 한다고 하면.